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다. 아들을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게 된다. 하나님의 아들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영생을 보지 못한다. 도리어 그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원죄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입니다. 이 원죄 때문에 인간이 지옥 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지만 죄는 반드시 벌하신다 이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공의예요. 사랑과 공의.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공의 앞에 다 서야 돼요. 누가 천국 가지요? 죄를 사함받은 사람. 의롭다 하신다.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가 천국에 가는 겁니다. 무엇으로 의롭게 본다고요? 우리의 믿음입니다. 영세전에 창세전에 택함 받은 자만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을 받고 부름을 받고 영생을 얻게 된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모습을 좀 봐야 되겠죠. 눈에 안 보이는 이 영의 세계가 어마어마한데 무지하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했다 그래요. 영적 과학이나 뭐 영적 눈이나 영의 양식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거죠. 사탄의 함정 틀 올무에 인간이 걸려 있습니다. 지금도 끊임없이 사탄은 다른 복음을 가지고, 본질 아닌 비본질을 가지고, 과학 아닌 비과학을 가지고 인간을 멸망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마귀의 종으로 노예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인간은 태어나서 무덤과 후대까지 가는 멸망 스케줄이 확정됐다니까요. 이걸 단 한 번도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 문제가 뭔지 몰라요. 하나님은 왜 복음을 주었습니까? 생명을 소중히 여기신 분이라. 인간은 눈에 안 보이는 어마어마한 흑암 권세에 잡혔기 때문에 거기에서 인간을 끄집어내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그 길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은 그 길을 여신 거예요. 모든 죄인은 다 그리스도 앞에 나와야 돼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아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선택이 아닙니다. 유일성, 필수예요. 안 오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리스도께 나와야 인간은 산다니까요. 사는 길은 그리스도께 나와야 돼요. 복음을 믿어야 돼요. 복음 믿는 순간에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고 모든 문제 끝.
끝입니다, 여러분. 이 어마어마한 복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떠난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구원 사역을 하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을 주신 겁니다. 24 전도, 24 선교, 237, 24 왜 해야 되느냐 이 말이에요. 이 땅의 흑암 조직을 무너뜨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된다. 그게 사는 길이다 이 말이에요. 복음 회복밖에 없습니다. 전도 선교 아니고는 여러분 사는 길이 없어요. 왜 오늘 또 하나님은 지구를 돌리고 계십니까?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가 있기 때문에, 예비된 자가 있기 때문에 빨리 찾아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신앙생활 적당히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살릴 쟁취할 산지가 지역 서부 경남과 교회입니다. 벌어진 현장 빈 곳에 도피성을 만들어서 생명을 구원해라. 237 나라의 영적 도피성을 만들어서 수많은 영혼을 건져내라. 이 하나님의 계획의 뜻이에요. 그냥 단순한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 얘기 다 해요. 교회가 오직 복음입니다. 한 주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의 복음을 깊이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